바이블 브런치와 함께 하시는 성도 여러분, 저는 광교꿈의교회 김문겸 목사라고 합니다. 오늘 아침 어떻게 맞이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주님이 함께 동행하시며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비록 날씨가 지금 많이 추워졌지만 우리의 육신 그리고 우리의 영혼이 움츠러들지 않고 주님 안에서 더욱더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도 말씀을 한 군데 같이 나눠볼 텐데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입니다. 역대하 30장 19절 20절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역대하 30장 19절 20절 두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아멘. 북왕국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 온 이 이스라엘 이 왕국을 통틀어서 히스기야 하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런 왕 중에 몇 안 되는 왕 중에 하나였습니다. 사실 그 전에 모든 왕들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라고 그렇게 많이 표현이 될 만큼 왕들이 굉장히 악했거든요. 하나님 보시기에 참 미운 짓만 많이 했던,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멀리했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했던 그런 왕들이 참 많이 있었는데, 이 히스기야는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더라 라는 그런 표현을 들을 만큼 아주 하나님께 신실하게 행하던, 그리고 이전에 있던 왕들과 다르게 개혁을 일으킬 만한 그러한 다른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다른 모습을 가지기 위해서는 어떠한 우리의 영이 어떠한 모습이어야 될까요? 히스기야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성결한 모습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왕의 모습은 다름 아닌 성결한 모습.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은 거룩하다라고 하기도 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성결, 거룩 이렇게 얘기하니까 오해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어요. 거룩이라고 하니까 왠지 뭔가 엄숙해야 될 것 같고, 굉장히 조용한 곳에서만 기도해야 될 것 같고, 파이프 오르간이 막 연주되는 그런 곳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지 될 것만 같은 그러한 모습인데요. 사실 엄숙, 절제, 물론 그런 것도 필요합니다. 근데 그게 다가 아니에요. 그게 필수가 아닙니다. 그럼 진정한 성결이란 무엇일까? 진정한 거룩이란 무엇일까? 바로 하나님을 의뢰하는 것입니다.
어디에 있든지 내가 무엇을 하든지 그곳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초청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길을 묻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그것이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결한 삶이고 거룩한 삶이고 그 다른 어떠한 세상의 사람들과도 우리를 구별하게 만들고 다르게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조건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우리가 때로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스스로를 우리가 성결하게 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거든요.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를 거룩하게 하지 못하고 또 그래서 세상의 여러 가지 유혹과 그리고 핍박과 환난 가운데에 넘어지고 쓰러지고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실수를 많이 하거든요. 그럼 우리는 그대로 그냥 성결하지 못한 삶을 살아야 되는 걸까요? 이 히스기야 왕이 잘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요, 무너져 있던 유월절의 절기를 회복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절기를 회복하는 중에 그 지켜야 할 성결의 모습들이 있는데 이 히스기야가 끌고 나가는 대로 여전히 행하지 못하고 따라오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여전히 세상의 그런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성결하지 못한 사람들, 어떻게 해야 할까요? 히스기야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냥 버리고 그대로 개혁을 단행해야 할까요? 그냥 그대로 놔두고 유월절을 지킬 수 있는 사람들만 데리고 그 유월절을 다시 회복해야 할까요? 성경을 보면 히스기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는가? 오늘 19절 말씀을 보면은요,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그러니까 성결하게 못하였을지라도 뭐라고 했냐면은요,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히스기야가 이런 기도를 드렸던 거예요. 유월절을 회복해야 되는데요, 이 절기를 회복해야 되는데요, 여전히 성결하지 못한 사람이 있어요. 따라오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이렇게 잘 못하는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들이 이 유월절을 나와 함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 유다 백성들이 함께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더라는 거죠. 여러분, 진정한 회복은 어디에서 일어나냐면요, 나 혼자 성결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때로는 실수하고 때로는 나보다 뒤처질 때가 있다 하더라도 그들을 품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 거기에서부터 온전한 회복이 일어나고 온전한 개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저도 그리고 여러분도 모두가 실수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럴 때 누군가가 앞서 나가는 사람이 나를 그냥 버리고 간다면 우리의 기분은 어떨까요? 우리의 마음은 어떨까요? 하나님은 그러한 모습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진정한 다름이란, 진정한 성결이란 누군가 나와 다르더라도, 누군가 나보다 뒤처지더라도 그들을 품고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고, 또 그들의 그 부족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품으시기를 간구하는 그런 모습, 거기에서부터 진정한 다른 모습이 나오게 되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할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나느냐? 히스기야가 그렇게 기도했더니 20절에 볼게요. 20절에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를 통하여 여러분의 기도의 대상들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다 고쳐주시는 놀라운 치유와 축복과 또 회복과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기도의 주인공이 되시고, 그리고 그런 회복의 주인공이 되시고, 그리고 여러분의 입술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을 축복하는 축복의 통로 역할을 잘 감당하시며 하나님 보시기에 아, 이렇게 바이블 브런치에 함께하는 저 백성들은, 내 자녀들은 무언가 달라도 다르구나, 이렇게 칭찬할 수 있는, 그리고 사람들에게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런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바이블 브런치를 통하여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부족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결의 모양을 원하시니 그 모습 잘 따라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때로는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 그것까지도 주님께서는 고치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서 품게 하시고 또 기도하게 하시고 중보하게 하시며 그리스도인으로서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또 주님께 칭찬받고 인정받는 우리 바이블 브런치에 참여하는 모든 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맡기오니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여러분의 자리에서 또 기도하며 하루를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